예, 찍어드릴 방송은 예, 피카로 전투기라는 뜻의 방송이다. 예, 피카로 전투기는 이제 스타일이 이렇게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예, 노란색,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그런 무늬도 있고 주황색 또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으나 그 다음에 빨간색, 파란색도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검은색도 있고요. 파란, 노란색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록색, 검정색, 그리고 레드랑 블랙색도 있는 그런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이렇게 대형 사이즈로 나옵니다. 그 중에 에이알에프 버전이 좀 더 싸죠. 그 다음에 피엠피는 육천삼백구십오 달러 정도의 그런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이알에프는 그 대신에 이거보다 좀 더 복잡하긴 한데 사천오백구십오 달러 정도의 그 정도 되고, 피엠피는 예, 육천삼백구십오 달러 정도 되고 길이가 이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예. 이십칠 점 삼삼 파운드라는 것은 이 점 칠 킬로그램에서부터 삼 점 사 킬로그램라는 그런 무게입니다. 그리고 피엠피는 키트가 다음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연료전지란 삼 점 팔 미터, 네. 라인 가동 완료 준비가 완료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유에이티 설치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커넥터와 와이어 사용 배선이 완료되어 있다고 준비가 되 완료된 상태입니다. 배선에는 라벨이 부착되어 있고요. 트레일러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이중벽 추력 파이프 설치까지 완료가 되어 있고, 알비 사십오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는 그런 랜딩 기어, 예, 이알 사십 랜딩 기어 또는 제피이엘 백이십 전기 랜딩, 그 다음에 수신기, 자이로, 터빈, 배터리까지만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 설명이 나와 있고요. 하드웨어는 이제 스테인리스 이중뼈 출력 파이프랑 표준 날개, 그리고 수직 및 수평 안전판 커버, 탄소 섬유 날개와 수직 및 수평 튜브, 그리고 피엠피 제품 사용하는 어느 정도의 모델이 경험이 필요하고, 당사 제품은 modular가 아닌 이 수렵대 공장 작업자가 제작함으로 비행 전에 모든 세부 사항을 꼼꼼하게 검토해 주시길 바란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턴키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에이알에프는 이제 그리고 터빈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들어가는 그런 엔진이 필요하고요. 하드웨어 연결 삼 점 팔 미터, 삼 점 팔 미터, 그리고 conformal 연료전지의 스테인리스 이중뼈 출력 파이프, 그리고 제이피이알 백이십 전기 랜딩 기어 또는 알피 사십오가 있는 옵션 landing gear 이알 사십, 표준날개 수직 및 수평 안전 커버, 탄소 섬유 날개와 수직 및 수평 튜브, 그리고 이피스 동체. 피엠피는 예, 설치된 서보 삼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 모든 연결장치가 설치 및 연결되어 있다고 나와있죠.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피카로라는 그 특징은 이제 에이알에프과 그 피엠피 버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거는 에이알에프 모드의 그 그런 적용이 가장 쉽게 됩니다. 에이알에프 버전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재료를 뜻합니다. 예, 피카로 전투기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